우주, 역사, 동화, 글과 사진으로만 배울 수 있었던 지식. 만약 아이들이 직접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면 순수한 눈으로 우주 행성을 눈앞에서 관찰하며 쓰리디 오브젝트로 똑같이 구현한 우리 집 앞 공원을 탐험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바닷속 세상을 체험하고, 과자집은 얼마나 먹음직스러울까? 거북선은 얼마나 큰 걸까? 이 모든 경험을 아이들의 눈으로 볼 수 있다는 상상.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상상하던 공간과 시간의 경험은 아이들의 세상과 사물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혀줍니다. 이 새로운 것에 대한 경험은 항상 신선한 자극이 되어 아이들의 잠재력을 일깨워 줄 겁니다. 인간이 하늘을 난다는 상상력에서 출발한 비행기의 발명처럼 상상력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새롭고 창의적인 교육 방식의 변화와 함께 상상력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기업 주식회사 케이아이에스의 새로운 솔루션, VRinno 메타입니다. 케이아이에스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VRinno 메타는 쓰리디 가상공간 안에서 각각의 아이템과 템플릿을 활용해 사용자가 직접 원하는 가상세계를 만드는 실감 콘텐츠 저작 도구입니다. 학습 교과목과도 접목해 과학, 수학, 역사 등의 교과 내용을 쓰리디 오브젝트를 활용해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시각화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직접 만드는 가상공간, 창의융합 교육용 메타버스 솔루션입니다. 선생님은 더욱 다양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아이들에게는 내가 상상하던 세계를 만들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고, 이러한 새로운 교육 방식을 통해 창의적인 생각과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상상력이 융합되어 교육의 새로운 방안을 제공합니다.
브리노메타는 교육에 포커스를 맞춘 창의융합 메타버스 저작 솔루션입니다. 초등 교과 과정에서 나오는 주제 위주로 세팅된 오브젝트들을 아이들은 클릭만으로 손쉽게 배치해 공간을 구성하고 탐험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나 영상에서나 보던 평면적 이미지가 아닌 쓰리디 입체 오브젝트들을 자유롭게 배치하고 구석구석 살펴보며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습니다. 생성, 탐험, 게임 세 개의 모드에서 가상 공간을 직접 구성하여 만들고 직접 만든 그 공간을 캐릭터로 탐험하고 그 공간에 나타나는 몬스터를 잡아 점수를 얻기도 합니다. 특히나 가상세계라는 점은 실제로는 볼 수 없는 우주의 행성을 뛰어다니고 역사적인 인물이 되어 적군을 무찌르고 동화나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되어 새로운 시각으로 학습 내용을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프로그램은 계정을 통해 접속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계정은 그룹별로 각기 다른 serial number를 부여받기 때문에 해당 serial number를 공유하는 그룹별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A초등학교는 A초등학교 계정과 맵을 A초등학교 선생님이 관리할 수 있는 거죠. 프로그램 자체도 현재 교육청에서 초등학교에 배부한 태블릿이 있어요. 해당 기종을 기준으로 피씨뿐 아니라 태블릿에서도 구동할 수 있도록 제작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자체가 무겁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현재 브리노메타를 활용한 시범 수업이 초등학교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 학년 학생들이 별과 행성에 대해 수업을 진행한 뒤 브리노메타를 활용해 행성의 거리와 크기들을 고려해 우주 공간을 구현했고, 구를 선으로 연결해 계절별 별자리 또는 좋아하는 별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오브젝트만으로도 저희의 예상을 뛰어넘는 창의적인 발상을 아이들은 해냅니다. 무궁무진한 가상 공간에서 아이들은 학습 과정을 자신만의 해석으로 자유롭게 표현하고 체험하며 습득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실제 현실에서 진행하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영역을 가상 공간에서 구현하고 탐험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경제적이죠.
창의적인 일에는 상상력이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말처럼 브리노메타의 주체적인 교육 방식을 통해 아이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선사합니다. 교육자에게는 특별하고 새로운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세계의 경험, 창의적인 경험을 제공해주는 새로운 교육 솔루션 케이아이에스의 브리노메타입니다.